또한 증세를 통해 나라의 곡간은 채울 수 있을지언정 소비 둔화와 투자 위축 등의 부작용 역시 존재하거늘 이토록 중요한 국가 시책을 어찌하여 나라에 널린 학자들의 의견 한번 엽주지 않고 강행하시옵니까? 아, 정말 이른 아침입니다, 여러분. 어제는 9시 좀 안 돼서 자가지고 지금 새벽 2시에 일어나서요. 이것저것 좀 챙기고 여러분들에게 방송 보내드리기 위한 준비를 좀 했습니다. 가끔 이제 의상 때문에 좀 많이 벗고 있는 거 아니냐. 근데 제가 유튜브라는 게 제 개인적으로 제 스스로 그냥 가볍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일상생활을 보여드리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지금 인기를 얻기 위해서 TV를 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그냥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나라가 지금 굉장히 정신이 없고요. 혼돈스럽고 이제 각자 살아가는 거에 대한 생각들을 각자 가정을 지키고 본인의 건강 그리고 이제 앞으로 고통스러운 일들에 대한 것들을 많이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서 저 또한 그런 것에 대한 고민을 오늘 아침에 좀 해봤습니다. 어제 오늘 아마 계속해서 연일 며칠 동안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이어질 것 같고요. 저 또한 너무나 좋은 내용이고 어떻게 이런 글을 나도 빨리 이 글을 한번 상소문을 올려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을 정도로 이분이 굉장히 평범하신 분인데 책을 많이 읽으신 분인지 아주 내용이 아주 처절하게 대통령을 향해서 또 그 대통령 밑에 간신들을 향해서 아주 그냥 멋지게 써내려간 글입니다. 그런 내용도 또 우리가 독특한 게 상소문, 옛날 사극을 빗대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할 때마다 그 역사 사극을 빗대어서 저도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해드리곤 있는데 이분 또한 이렇게 역사에 있었던 그 글들을 섞어서 이렇게 상소문 해서 폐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낸 것 같습니다. 청와대에.
이걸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잠깐 숨겼다가 또 이제 어떤 기자가 이것을 이제 오픈시키면서 청와대도 어쩔 수가 없는지 또 오픈을 했다가 또 감췄다가 오픈을 했다가 이제 오늘은 이제 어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너무 좋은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글 내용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제가 굉장히 마음에 와닿던 내용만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간신히 쥐떼처럼 창궐하여 역병과도 같으니 정책은 난무하나 결과는 전무하여 허망하고 실은 하나이나 설은 다분하니 민심은 사분 오열일진데 조정의 대신들과 관료들은 제 당파와 제 이익만 챙기며 폐하의 눈과 귀를 흐리고 병마와 증세로 핍박받는 백성들의 고통은 날로 극심해지고 있는 바. 이런 내용이 아주 저에게 와 닿았습니다. 간신들의 소굴인 대한민국의 청와대 안 국회를 얘기하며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대통령에 대해서 한마디 한 내용인 것 같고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모두가 지금 이 문제로 많은 들끓는 화를 참지 못하고 있는 국민의 마음을 못 들여다보고 대통령이라는 분은 인상이나 맨날 쓰고 째려보고 또는 겁박하는 얼굴로 조심해, 잡아놓기 전에 구속시켜, 이런 대통령 입에서 국민들을 향해서 정말 어이없는 그런 두려움을 주는 그런 대통령으로 바뀌고 있는 문재인에 대해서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사실 저도 갖고 있습니다. 내용 중에는 세금을 감하시옵소서. 세금이라는 것이 본디 그 쓰임에 있어 나라의 곳간을 채워 국가 재정을 이어나가고 군대를 키우며 나라의 발전을 도모해 백성들이 삶을 영위해 나가도록 하는 것은 지당한 일이오나 나라의 조세제도는 십시일반의 미덕이 아닌 육참 골단의 고통으로 전락한 것이 작금의 현실이요. 부유한 것이 죄는 아니거늘 소득의 절반을 빼앗고 부자의 자식이 부자가 되면 안 되니 다시 빼앗고 기업을 운영하니 재벌이라 가두어 빼앗고 다주택자는 적폐이니 집값 안정을 위해 빼앗고 1주택자는 그냥 두기 아쉬우니 공시가를 올려 빼앗고, 임대사업자는 토사구팽하여 법을 소급해 빼앗고, 한평생 고을을 지킨 노인은 고가주택에 기거한다 하여 빼앗으니 차라리 개와 소, 말처럼 주인의 사료로 연명할지언정 어느 누가 이 땅에서 기업을 일궈 나라에 이바지하고 어느 누가 출세를 위해 부단히 노력하겠사옵니까? 또한 증세를 통해 나라의 곳간은 채울 수 있을지언정 소비 둔화와 투자 위축 등의 부작용 역시 존재하거늘 이토록 중요한 국가 시책을 어찌하여 나라에 널린 학자들의 의견 한번 엽주지 않고 강행하시옵니까? 아, 정말 여러분 정말 너무 멋지고 그리고 지금 고통받고 있는 국민의 이야기를 그대로 대변한 내용이라 이것이 이제 우리처럼 이렇게 관심이 있는 분들 말고 이제 널리 퍼져나가기 시작하면 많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공감을 하면서 아마도 청와대는 위태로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중요한 것 중에 한두 가지를 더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성보다 이성을 중히 여기시어 정책을 펼치시옵소서. 스스로 벌어먹지 않고 노니는 백성이 스스로 벌어 토하듯 세금을 각출한 백성의 피와 땀에 들러붙어 배를 두드리고, 제가 항상 얘기한 것처럼 반의 세금을 안 내는 사람들에게 자기네들의 투표를 위해서 마구마구 퍼주고 있는 이 나라의 정책가, 이 좌파들의 못된 심성, 그리고 있는 자들에게는 평생 저같이 또 이것저것 읽어서 이렇게 사는 사람들 못 봐주고 다 뺏어서 그들에게 논아주고, 그것이 이 나라의 정책이라면 누가 그것에 대해서 찬성을 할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 이 30대의 글쟁이도 아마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피와 땀에 들러붙어 배를 두드리고 나라의 곳간을 갉아 재정 적자를 초래하는 것은 감성이요, 진정으로 나라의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곳간을 열고 자비를 베풀어 구휼하며 재정을 알뜰히 하여 부국 강병의 초석을 닦는 것은 이성이니, 감성이 이성을 앞서면 게으른 백성이 고기를 씹고 병약한 백성이 마른 침을 삼키는 것과 같으며, 이성이 감성을 앞서면 게으른 백성이 고기를 얻기 위해 화살촉을 갈고 병약한 백성이 죽한 사발로 기운을 차리어 다시 일터로 나가는 것과 같사옵니다. 세 번째로 쓴 명분보다는 실리를 중히 여기시어 외교에 임하시옵소서. 인간의 욕구를 인정하시옵소서. 자유민주주의에 사람들의 부를 축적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리고 인간의 욕심은 한도 끝도 없지만 그들의 그 욕구를 충족하게 하는 것이 자유민주주의라고 저도 생각하고요. 그것이 안 되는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또 베풀 줄 아는, 그리고 재정을 잘 정리해서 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 달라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대통령이 잘 선별을 해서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 그래야 나라가 궁핍하지 않고 국민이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는데, 바로 이 문제가 이 나라 정권의 가장 큰 문제인 것입니다. 신하를 가려 쓰시옵소서. 정세를 역동하여 요란하고 민심은 역류하여 요동치니 나라는 좌우로 갈라졌으며 간신은 역행하여 요사스럽고 충신은 역린하여 요절하니 국법은 깨어져 흩어졌사옵니다. 나라의 위태로움은 풍전등화와 같고 백성의 공군함은 이루 말할 수 없어 굽은 목을 겨우 세워 동서남북을 널리 살펴보니 영웅은 깊이 잠들어 몽중이요 현자는 깊이 숨어 운둔하니 보이지 않사옵니다. 계왕의 왕은 곰과 범을 부리지 못하고 새의 왕은 수리와 매를 부리지 못하니 소인은 통탄하며 목을 갈고 신음하며 북끝을 가지런히 해 삼가 아뢰올 뿐이니 통첩하여 주시옵소서. 조정의 대신 열중 셋은 허황된 꿈을 쫓아 국사를 말아먹는 이산주의자요, 나머지 일곱 중 셋은 허황된 꿈을 팔아 표장사를 하는 장사치나 다름없고, 나머지 넷 중 셋은 시뻘건 혓바닥을 낼름거리며 폐하의 귓구멍을 간지럽히는 아첨꾼이며 나머지 하나는 그저 자리만 차지해 세금만 축내는 무능력한 것들이니 폐하 청하옵건대 스스로 먼저 일신하시옵소서. 폐하의 적은 백성이 아닌 나라를 해치는 이념의 잔재와 백성을 탐하는 과거의 유령이며 또한 복수에 눈이 멀고 간신에게 혼을 빼앗겨 적군과 아군을 구분 못하는 폐하 그 자신이옵니다. 저 또한 문재인 대통령께 하고 싶은 말입니다. 적군과 아군을 구분 못하는 우리나라 국민은 전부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적군도 아군도 이렇게 논해야 할 그런 국민이 아닌 것이죠. 이 간신배 무리, 이분이 얘기한 것처럼 10명 중에 한 명이라도 제대로 된 인간이 없이 세금이나 축내고 아첨이나 떨고 지 이익이나 보고 국회에 나와서는 쓸데없이 11억이 올랐는데도 이 내용은 집이 11억, 20억씩 올랐는데도 11%가 올랐다. 10억짜리 집이면 1억이 올랐다는 얘기죠. 이런 거짓말이나 하고 있고, 뻔뻔요 추미애 같은 경우는 정말 뻔뻔하게 지금 한동훈이를 때린 검사를 승급을 시켜서 차장으로 올리는 그런 정말 못된 짓을 하고 있는 그런 인간들 때문에 바로 이런 내용을 상소문으로 올리지 않았나. 다시 한번 각성하고 이 내용에 대해서 종이로 툭 하고 버리는 것보다는 한 국민의 처절한 내용은 바로 저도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내용을 이 한 사람이 상소문으로 전부 표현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갈등과 분열의 정치를 끝내겠다는 폐하의 취임사를 소인은 우러러 기억하는 바, 갈등과 분열 정치를 끝낸다. 그날의 폐하 그 자신이요. 폐하께서 말씀하신 촛불의 힘은 무궁하고 무결하여 그 끝을 알 수 없는 바, 그날의 촛불 그 열기이옵니다. 성군의 법도는 제 자신마저 품을 수 있으나 폭군의 법도는 제 자신 또한 해치는 법. 부디 일신하시어 갈등과 분열의 정치를 비로소 끝내 주시옵고 백성의 일기 안에 상생하시어 역사의 기록 안에 영생하시옵소서. 간신의 글은 제 마음 하나 담지 못하나 충신의 글은 삼라 만상을 다 담는 법. 소인의 천한 글재주로 일필휘지하지 못해 삼라만상을 담지는 못하였으나 우국 충정을 담아 피와 눈물로 대신하오니 깊이 헤아려 주시옵소서. 지금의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끝날 때까지 아마도 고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